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늘문을 어, 저희 주일학교 아이들이 예배드리는 킹덤 키즈실에서 찍고 있습니다. 전도사님과 또 선생님들 또 우리 아이들이 이 자리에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또 큰 소리로 찬양하고 또 이곳에서 많은 활동들을 했던 어, 그러한 곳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특별히 그때까지 어, 이 어려운 코로나의 시간 가운데에 우리의 아이들을 영적으로나 또는 이 아이들의 정서적으로나 또는 육적인 건강까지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지켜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늘 하물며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아멘. 어, 주일학교 때 종종 불렀던, 정말 많이 불렀던 찬양이 이겁니다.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어, 시간이 흐를수록 어, 이 말씀이, 이 가사가 참 진리이고 어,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어, 느끼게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정확하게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성도들 간의 싸움들, 성도 간의 다툼이 있었을 때 그것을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가는 겁니다. 어, 이미 이천 년 전에 오늘날 저희들이 종종 듣는 뭐 교회 간의 고소 고발 사건이 이미 이천 년 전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겁니다. 어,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어, 좀 특이한 표현이 하나가 나옵니다. 불의한 자에게 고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불의한 자라는 이 말은 사실 재판관을 뜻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기록할 때에 에베소에서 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 말은 어, 재판관이 누구인가, 바울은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불의한 재판관, 불의한 자에게 너희가 재판을 받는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불의한 재판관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어, 이것은 당시 로마의 어, 법 시스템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당시 로마의 법정, 로마의 재판이라는 것은 상류층들 또는 권력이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가 서로를 어, 눈 감아주고 어, 서로의 불법을 합법적인 것으로 바꾸어주는 곳이 다름 아닌 재판이었습니다. 어, 누군가의 것을 빼앗기 위해 있는 것이 불법인데 그것을 합법적으로 바꾸어주는 곳, 가장 정의로워야 되는 곳이 가장 불법과 어, 불법이 난무했던, 또 부조리가 난무했던 곳이 재판이었습니다. 어, 더군다나 이 당시 재판을 받는다는 것 자체는 이미 상류층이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사실 이들이 불의를 당한다 하더라도 또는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어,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간 것은 간단합니다. 자기들의 명예가 훼손당한다든지 또는 자기에게 조그만 손해 있는 것을 그들이 견디지 못했던 겁니다. 어, 세상과, 세상에 손해보는 것이 그들의 존재 자체를 어떻게 보면 결정을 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에 그들의 명예가 조금만이라도 더 더럽혀지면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 조금이라도 잃어버리면 그것을 견디지 못하는 것. 그러나 이미 그들은 가지고 있었음에도 자기의 것을 조금이라도 잊어버리면 견디지 못하는 것. 세상의 것에 의해서 그들이 좌지우지되는, 세상에 의해서 그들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감정이나 또는 어떤 결정이 좌지우지되는 것, 이것이 다름 아닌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성도가 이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세상에 의해서 판단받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판단하고 심지어는 우리는 천사까지 판단할 사람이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 곧 하나님 나라의 왕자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딸들, 하나님 나라의 공주다. 세상의 것에 좌지우지 되지 말고 세상의 것을 조금 잃었다고 그것을 가지고 법정으로 가서 불의한 자들에게 재판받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공주로서 세상의 것 조금 잃어버려도 세상의 것 조금 손해보더라도 거기에 좌지우지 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들의 마음을 크게 하고 너희들의 생각을 넓히고 너희들의 시선을 넓게 바라보라는 겁니다. 어, 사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저희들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어려움의 시간들이 지나는 이때에 어, 저희들이 어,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존재 자체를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어, 조금 잃어도 또 힘들어도 여전히 우리의 존재 자체는 누구인가? 하나님 나라의 왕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힘들어도 또 어려운 가운데 빠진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 나라의 공주라는 겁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의 시간, 어, 저희 성도님들이 어, 이, 이 믿음을 가지고 어, 오늘 한 날을 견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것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자라는 사실로 인해서 기뻐하고 하나님 나라의 공주라는 사실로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오늘 이 한 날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어, 저희 주일학교니까 한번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돌아가서 이 찬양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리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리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누구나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에 좌지우지되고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감정이 영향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공주라는 이 신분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이 신분 때문에 우리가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비록 조금 어렵더라도 비록 힘들더라도 어깨를 펴고 이 한 달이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은혜 위에 은혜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주학 집사님, 또 김순복 권사님, 장명수 권사님, 그 외에 연약한 성도님들, 또 바라기는 이 어려움을 겪는 주의 성도들, 오늘 이 한 날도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생명의 빛을, 치료의 광선의 능력을 이 시간 발하여 주옵소서. 미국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분열과 아픔을 치료할 수 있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능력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을 덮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한 가지 기도 부탁은 뭐 계속적으로 저희들이 기도하는 이주학 집사님, 김순복 권사님, 장민수 권사님, 그리고 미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되 특별히 오늘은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의 킹덤키즈 아이들, 전도사님을 위해서, 선생님을 위해서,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꼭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자, 하나님 나라의 공주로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오늘 한 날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 목소리 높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한 마지막으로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나님의 은혜.